네, 형님들 어서오세요. 개발자 노트 18편이 떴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개성되는 천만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PD 김정기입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출시된 지도 어느덧 한 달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유저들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 개발진 모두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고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그 기대에 걸맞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점, 특히 출시 초기에 드러난 불안정한 요소들과 불편한 요소들, 그렇죠. 네, 여기에 대해서는 할 말은 많은데 넘어가도록 합시다. 네. 답답함과 불편함을 드리게 된 점에 대해서는 정말 송구한 마음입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모든 개발진들이 최우선의 과제로 삼아서 완벽한 해결을 위해서 집중하고 있고 하루라도 더 빨리 안정적인 플레이 환경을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으로 약속드립니다. 이번 개발자 노트에서 그동안 부족했던 소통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첫걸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궁금해하신 준비 중에 있는 다양한 콘텐츠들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걸까요? 세나의 달? 7월달이면 세나의 달이겠지? 이야기 나오고, 그리고 또 우리가 궁금했던 길드전, 뭐 총력전, 뭐 업그레이드 뭐 그런 거? 길드전 나오네요. 그리고 또 코스튬도 나와야 되겠지? 수영복 코스튬 살짝 나왔었잖아. 그런 것도 어떤 자세한 이야기를 해주려나 모르겠네. 자, 길드전은 시즌제로 운영되는 콘텐츠로서 시즌 기간 동안 길드원 모두가 힘을 모아서 함께 전투를 펼치게 된다. 특히 길드전은 3대3 전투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3대3 전투 방식? 승리, 패배, 무승부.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맞죠? 이건 제가 말했던 거 맞죠? 이렇게. 야, 이거 좋다. 이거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지금 이거 저희가 왔다 갔다 이거 못하죠, 이거. 이거 되나? 모험, 악몽이나 이런 거 할 때 이거 안 되던데? 어? 영웅 3명이야? 3인이 그냥 사람 수 3인인 줄 알았어. 영웅 3인인 줄 몰랐어. 머리 왜 이렇게 웅장함? 어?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새로운 것도 추가되는 건가?
그래가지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네, 외곽, 이게 내성이겠네요. 이게 외곽이고 이게 내성이고 본진, 이런 식으로. 야, 이런 체력바도 있고 신기하네요. 뭔가 좀 월드 오브 같은 느낌이다. 그러니까 길드전 상점 또 생기겠네. 이렇게 외곽 3개 뚫리면, 그렇지, 이것도 똑같네요. 뚫리면 이제 내각. 근데 내각이 3개네? 원래 3개였었나? 기억이 안 나네. 재밌긴 하겠다. 3명이란 거에도 되게 신기하다. 뭐야 이거? 플라튼 멜키르 있네? 플라튼의 지원형이다. 플라튼의 지원형이야, 지원형. 여기 있잖아. 지원형이잖아, 여기. 플라튼이 왜 지원형이지? 신규 영웅 Easter egg. 세븐나이츠 리버스에서는 출시라는 순간으로만 끝내지 않고 원작처럼 배경과 스토리에 대한 기대와 추측, 그리고 발견의 재미를 함께 전달드리고자 Easter egg 형태로 단서를 배치해 두고 있습니다. 뭐냐, 전당포에 얼굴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뭐 어디에 특정한 표시를 내가지고 이런 캐릭터가 등장하겠다. 특정 오브젝트가 너무 쉽게 발견되거나 반대로 너무 어렵게 감춰져 있는 경우 그 의미의 재미가 퇴색될 수 있다. 그렇지. 너무 빡세게 유추를 해야 되면은 머리가 아파. 지금 너네들이 입장이 그래. 너네들이 지금 소통을 안 하니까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파고 들어간지 모르겠다. 너무 어렵게 이야기를 안 하니까 우리가 지금 답답한 거야. 자기, 이거 알고 있네, 본인들도. 특정 이야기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감춰두면은 유저들이 그걸 파헤치는데 어렵다. 그렇지. 너네들이 소통을 안 하니까 우리가 너네들이 뭔 생각하고 있는지 점점 미궁 속으로 간다. 똑같이 비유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이번 신규 영웅과 관련된 단서는 너무 쉽게 발견되는 것보다는 숨겨진 재미와 발견의 즐거움을 위해서 어렵게 발견하는 게 좀 낫겠다라는 판단으로 준비를 했다. 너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뭔 소리야? 어떤 단서인지 이미 알아차신 분도 있겠지만 아직 못 찾은 분들이, 강철의 포식자 맵에 비교적 은밀하게 배치되어 있으나 다시 한번 천천히 맵을 살펴보는 것. 어? 자, 형님들 돋보기 하나 준비해주세요. 여기 보이죠? <laughs> 설마 이거야 진짜? 아, 진짜 설마 이거라고? <laughs> 내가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물어보면 하니까 자기들이 숨겨놨던 Easter egg래. 신캐 출시에 대한 거짓말일 수 있으니까 검증해보자고. 미세하게 빨리 지나간데 잘 봐요. 검 모양이 없어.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첫 번째 머리 찍고 두 번째 머리 찍을 때 잘 봐요. 여기 없죠? 여기 없습니다. 없어요. 자, 똑같이 비교해보세요. 근데 참 진짜 내가 어이가, 검이 하나 숨겨져 있었던 건 맞네. 근데 저 검을, 그러니까 더 황당한 거는 검까지는 알겠는데 이 검이 무슨 검인지까지 알아야 된다는 거야. 자, 시련의 탑 소개를 한다고 합니다. 7월 10일날 업데이트. 7월 10일이면 2주 뒤네요. 2주 뒤. 2주 뒤 업데이트에서 시련의 탑이 등장한다라고 합니다. 새롭게 소개해드린 시련의 탑에서는 익숙한 무한의 탑과 유사한 구조 기반을 하고 있지만 시즌제로 운영된다는 점. 아, 이거 2주마다 초기화 그런 식이네. 그럼 이제 이거 공략해야 되겠네요. 주간 공략으로. 웬만하면은 다 깰 수 있는 수준까지 준비를 해야 됩니다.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공략하는데 이거 진짜 힘들겠다 이거. 버프를 선택하면 전투가 훨씬 수월하게 깰 수 있지만 선택할 수 있는 메달의 개수가 감소한다. 아, all clear를 할 수 있게 도와주긴 하겠지만 내가 선택한 그 버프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메달 개수가 조정된다. 야, 이거 과금을 해야지 메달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최소한의 영웅 사용으로 최대한의 메달을 얻어갈 수 있는 게 공략의 핵심이겠다. 쉽지 않겠네. 야, 이거 잘 만들었다 컨텐츠. 아, 맞네. 20일이네. 일단은 20일로 설정돼 있네. 이미 클리어한 층이더라도 디버프 버프를 선택해서 재도전도 가능하네. 야, 이거 컨텐츠 잘 나온다. 좋다. 아, 너무 만족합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무한의 탑을 또 다 깨신 분들도 재미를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또 약간 좀 쉬운 모드하고 그 다음 하드 모드를 변경해가지고 별을 다시 재지급받을 수도 있고. 이거 정말 잘했다. 의상실 코스튬 이야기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현실은 난닝고 팬티만 입어도 내 캐릭터의 의상은 아주 삐까번쩍합니다. 자, 곧 새롭게 추가될 의상 코스튬 콘텐츠는 영웅을 보유하지 않고 있더라도 다양한 코스튬을 자유롭게 둘러보고 구매할 수 있다고. 영웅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코스튬부터 먼저 살 수 있다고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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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신부가 없는데 신부 의복부터 먼저 구하라는 얘기야? 뭐죠 이거? 잠깐만, 보유하지 않더라도 헤어투도 확인할 수 있다. 이거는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 없는 신부를 구해오란 얘기인가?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모든 코스튬의 능력치가 전혀 부여되지 않습니다. 박수 박수. 여기 대해서 예민하신 분도 많잖아. 디자인이 취향에 맞지 않거나 주력 영웅이 아니더라도 능력치 때문에 억지로 사용해야 되는 불편함 절대 없을 겁니다.
너무 좋아요. 그렇죠. 능력치 때문에 내가 굳이 이걸 입고 해야 되나. 기본 코스튬을 도전하시는 분도 있고 코스튬에 관해서는 전부 다 케바케야. 즉 코스튬은 개성과 취향을 반영하기 위한 꾸미기 요소로서, 그렇지, 옷 갈아입히기잖아. 아니 옷을 갈아입히는데 뭐 다른 부가 요소가 필요하냐고. 벗겼다가 입혔다 그게 끝이지 뭐. 그쵸? 자, 이어 코스튬 같은 경우는 일반, 고급, 희귀, 전설 4단계로. 아, 그거네. 일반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는 캐릭터 외형, 고급은 2초를 했을 때, 희귀는 일반적으로 보는 코스튬, 전설은 이펙트 효과가 나는 그런 거겠네. 코스튬으로 능력치를 주지 않으니까 돈에 대한 차별화를 못 주잖아. 쉽게 말해서 자기들이 돈을 못 벌어가니까 전설 이펙트를 좋은 걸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수익을 창출하겠다. 어찌 보면 이것도 괜찮은 방식이다. 뭐야 이거? 왕실에서 왕실집엔 악마 처단자? 뭐지 이거? 이게 전설 코스튬이란 거잖아. 와, 세일이다! 아, 세일 겁나 이쁘다. 와, 씨, 미쳤다. 얘 누구야? 와, 파스칼이야? 와, 파스칼 이뻐. 파스칼도 되게 이뻐. 아, 미쳤다. 벌써 흑우짓 하고 있다. 벌써 또 다 살 준비하고 있다. 에스파다 미쳤다! 누나! 야! 이거는 누나 아니야? 와, 잠깐만. 나 에스파다 보고 이렇게 흥분하지 않는데? 얘 왜 이렇게 이뻐? 아, 물론 중앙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 말고. 야, 이번에 에스파다가 대박이다. 세일도 이뻤는데, 근데 세일은 이 검 느낌만 안 났어. 그냥 검 느낌만 딱 났는데 에스파다는 딱 나오자마자 놀랬어. 오, 여기서 이미 압도됐어. 여기서 이미. 와, 에스파다 다 사러 가고 우리 형들 살지 말지 내 거 보고 정해. 오케이? 내가 먼저 사고 형님들이 제 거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 직접 보고 안 보고 또 다르잖아, 느낌이. 자, 이렇게 해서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세나체스 멜키르 실험실. 크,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체스판. 여기서 막 전설 먹고 그러면 기분 진짜 좋았잖아. 추가로 더 뽑으면 루비 써야 되고 막 그런 식이었 아니었나 이거? 초기화 시키면 또 루비 들었고.
체스판 진짜 오랜만이다. 야, 이게 등장한다라고 하네요. 오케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 콘텐츠는 원작과 다르게 합성을 통해 쌓이게 된 육성 영웅들과 초월로 남는 영웅들을 소모한다고? 육성 영웅들과 초월 후 남는 전설 영웅들을 소모해서 많은 유저들이 기대하고 있는 구세나 뽑기를 할 수 있다? 지금 육성 이거 넘쳐가지고 전설 교환하신 분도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실질적으로 이 주간 조합에 사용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이 임의 조합 이거 여기를 지금 하시는 분들 많거든? 이게 월마다 하는 여기를 투자하기 전에 여기부터 하는 거지. 여기를 하고 너가 더 여유가 있으면 그 뒤로 해라. 이것도 잘했네. 인정. 다가오는 7월 세나의 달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유저 여러분들과 실시간을 만나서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현재 준비 중인 대규모 업데이트와 주요 이벤트에 대해서 상세 안내와 함께 개발자 노트에서 다루지 못했었던 방어력 공식, 강화 비용, 확률 관련 공개 등등 뭐 다 고민한다라고 하는 것 같네요. 이거를 빨리 오픈해야 됐었어. 그래서 라이브 방송이 정말 많이 필요했던 거고, 버그 관련 등등 우리가 물어보고 싶은 게 정말 많거든. 이제는 알려주실 때가 됐습니다. 가면 갈수록 이야기가 너무 암흑으로 가.
크뇽 채널 구독했어? 구독 안 했으면 지금 눌러요. 좋아요는 꾹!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클릭, 두 번은 안 돼.
크뇽 네이뉴 마뇽 구독하라뇨. 유익한 영상 보고 즐거우셨나? 자주 보러 와.
하하하.